어허, 이야, 이번에는 또, 예, 천사다 천사 나왔습니다. 어, 이뻐 나왔습니다. 그런 목소리로 말하지 마라. <laughs> 알겠습니다. 네, 일단 김태민 씨에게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 부 시작할 시간이 왔습니다. 네, 아, 이 부 구성에 대해서도 많은 팬들이 궁금해하고 있을 텐데 이 부 구성에 대한 간단하게 소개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 부 구성은요, 저희 함께하는 게임이 있고요. 재밌을 거예요. 저희 엄청 생각하면서 뽑았거든요. 게임을 뭘로 할까 했던 거고, 그리고 이제 또 토크쇼가 있고 특별한 게스트가 있습니다.
아, 게스트가 있습니까?
네.
어, 뭐 재밌는 사람, 뭐 개그맨들 뭐 나오는 겁니까? 그러면은 아니도 있어요?
아니, 이, 이분은 되게 바쁘신 분인데 어렵게 섭외를 했어요.
네. 어, 혹시 문재인 대통령 아니죠? 예, 알겠습니다.
이제
네. 알겠습니다. 뭐 이따가 힌트 필요 없이 이따가 뭐 본인이 설명을 해 주실 거니까요. 네, 그러면은 이 부 구성은 그렇고 이게 다냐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뭐, 네, 게스트가 있는 걸로 아는데 그러면은 뭐 바로 모시는 겁니까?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바로 모실까요? 아니면은 힌트, 힌트 하나만 줘봐요.
아, 네, 힌트요. 힌트.
네, 게스트로 모실 사람이 어, 키는 어떻게 됩니까? 키는?
키가 백칠십팔.
저 죄송한데 저도 백칠십팔입니다. 왜 백칠십팔은 세상에 김태우밖에 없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태우 형 아니면 되게 실망하실 것 같은데.
자, 그러면은 그, 자, 조용히 해봐요. 그분의 아버지의 성은 뭡니까?
진짜 안 여쭤봤어요.
안 여쭤봐서. 아버지의 성은 안 여쭤봐서 모른답니다. 아, 그러면은 점점 더 미국으로 빠지는데요. 자, 그럼 직접 우리 김태민 씨의 소개로 그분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애칭이 황금 친구예요. 네. 자, 황금 친구 나와주세요.
누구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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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여러분, 우리 프로잖아요. 연예인 처음 보는 거 아니시죠?
맞았어요.
네, 마이크 잡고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아, 자기소개요?
자기소개 좀 해주십시오. 네.
네, 안녕하십니까. 태민이와 같이 프로듀스에서 네, 프로듀스에서 출연했던 김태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저는 뭐, 대충 이렇게 뒤에서 보셨을 거 아니에요, 그죠?
네.
힌트를 좀 줘가면서 한 스무 개 정도 넘어갔을 때 이제 결과를 발표를 했는데, 키 얘기하고 끝났습니다.
백칠십팔 얘기하고 끝났어요.
제가 그런 거 아니에요.
예. 아, 그리고 저 아까 궁금했던 게 우리 김태민 씨도 아직 모르고 있다는데 아버지 성이 어떻게 되십니까?
아버지 성이요?
예, 아버지 성이.
저 알아요, 김씨.
아, 김 씨라고.
네, 김씨입니다.
굳이 말을 안 했는데도 알고 있는 이런 김태민 씨의 이 브레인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죠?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아들만 보고도 아버지의 성을 맞출 수 있는, 그죠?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 우리 김태우 씨 요즘 또 스케줄이 굉장히 바쁘다고 들었는데 이 자리에 어떻게 오시게 됐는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어... 사실 태민이가 이제 완전히 이제 일정을 잡기 전에 저한테 귀띔을 해줬어요. 그 팬미팅 때 형 부려먹겠다고. 그래서 어, 써?
안 그랬어요.
써? 이랬는데 이제 그날이 오늘이 됐고 이제 태민이와 같이 여러분들과 네, 재밌게 놀다가는 생각으로 즐겨보겠습니다.
네, 저는 뭐 아이돌들의 이런 우정이 너무 부럽습니다. 네, 아, 너무 잘생긴 친구들 둘이가. 예, 배우, 배우 그렇죠 뭐. 그만큼 어려 보이고 너무 잘생겨서 그런 거예요. 예, 태우 저랑도 이거 엄청 쳐져요. 예. 아. <laughs>